안녕하세요, 늘솜입니다. 새로 출간된 3권의 수채화 컬러링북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각각의 다른 주제를 가진 수채화 컬러링북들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 권 한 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컬러링북은 수채화 카페 컬러링북이에요. 그려보고 싶은 예쁜 카페 그림 여행이라는 부제가 있고요. 먼저 책 크기를 보면, 자, 이게 A4 종이인데요. A4 종이를 이렇게 펼쳤을 때 일단 A4보다는 작은 게 느껴지죠. A4를 반으로 접었을 때 세로 길이는 손가락에 이렇게 한 마디 정도 더 크고요. 가로 길이는 그래도 한 3cm 이상은 커 보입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그리 크지 않은 아담한 사이즈의 컬러링북입니다. 자, 뒷면을 보시면 이 가격이에요. 요즘 컬러링북 가격이 거의 이 정도에 형성되는 거 보면 수채 종이에 수채 컬러링북 치고는 가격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넘겨볼게요. 이 책은 인스타에서 이벤트를 했었는데요. 저도 응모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제가 응모 운이 좋은 게 아니라 <laughs> 당연히 안 됐는데요. 제가 이명선 작가님과 아주 소소하게 정말 조금 인연이 있는데요. 이명선 작가님께서 이 이정란 작가님께, 늘솜님께 책을 한 권 보내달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인이 된 컬러링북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제가 뭐라고 이렇게 챙겨주시는 건지 정말 이 책 출간하신 이정란 작가님과 저까지 신경 써주신 이명선 작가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이렇게 프롤로그가 있고요. 예쁜 카페에서 맛있는 커피를 마실 때처럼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예쁜 카페에서 컬러링을 즐기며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목차가 쭈르륵 있고요. 목차 페이지에 맞춰서 카페 이름과 그 페이지가 같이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그럼 쭈르륵 보고 아, 어떤 카페가 들어있구나 라고 일단 훑어볼 수 있겠죠. 컬러링 재료 준비, 그 재료에 대한 얘기, 그리고 색상표, 농도 조절하는 방법, 그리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그리고 드로잉도 하는 것도 나와 있고요. 아무래도 카페는 풍경이잖아요. 그래서 나무 그리기 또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이 하늘 그리는 방법이, 하늘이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석양과 흐린 하늘 이런 식으로 해서 하늘을 그려볼 수 있는 팁들이 올려져 있고요. 그럼 여기서부터 컬러링 카페 여행 스르륵 넘겨볼게요.
이렇게 카페를 스르륵 살펴봤는데요. 혹시 마음에 드는 카페는 있으셨나요? <laughs> 이 책에는 유독 제주도에 있는 카페가 많이 올려져 있는데요. 혹 제주도 갈 일이 있으시면 제주도 카페 투어를 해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책에서 조금 유심히 봐야 될 부분은 바로 펜 드로잉인데요. 제가 알고 있는 펜 드로잉의 의미가 맞는지 제가 미술 선생님께 또 살짝 확인을 했는데요. 펜 드로잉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냥 펜으로 드로잉하는 거? 하지만 사물을 자세하게 묘사하진 않고 조금 더 간단하게, 또 색칠 또한 세세하게 하는 것보다는 가볍게 많이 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이 사용한 색들이 굉장히 쨍하진 않고 살짝 잔잔해요. 약간 톤 다운 느낌도 많이 들고요. 그래서 지겹지 않고 오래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사실 저는 이런 색을 잘 못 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색칠하면 조금 더 밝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들어요. 이런 스케치 느낌도 나름 꽤나 매력 있는 것 같아요. 역시나 180도로 쫙쫙 이렇게 펼쳐지죠. 그래서 색칠하기 아주 편할 것 같아요. 조금 아쉬웠다는 거는 저처럼 이 펜 드로잉이 다른 드로잉과 뭔가 다른가 하는 의문이 생기는 분들도 분명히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위쪽에 살짝 펜 드로잉이 뭐다라는 몇 글자 정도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아주 간단한 수채화 도구와 함께 또 이 수채화 카페 컬러링북을 들고 커피 한잔 하며 색칠을 하면 또 다른 즐거운 힐링 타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 수채화 컬러링북은 나의 작은 정원입니다. 이 책을 받자마자 정말 oh yeah 했어요. <laughs> 이렇게 가이드북과 컬러링북이 나눠져 있으면 색칠하기가 굉장히 편하죠. 와, 이 책 진짜 마음에 든다 했어요. 사이즈도 제가 올해 컬러링북 색칠해보면 아주 큰 사이즈보다는 요즘에 이렇게 조금 아담한 사이즈가 더 좋더라고요. 보면 이게 A4 종인데요. 딱 A4 반쪽이에요. 정확히 A4 반쪽 사이즈. 굉장히 아담한 사이즈의 책이에요. 먼저 가이드북부터 보면은요.
이렇게 작가님의 프롤로그가 있고요. 여기 이렇게 목차가 있는데요. 이 책은 목차를 색깔로 구분을 하셨어요. Green, yellow, red, blue 이렇게 네 가지 색깔로 구분을 하고요. 또 꽃과 어울리는 것들에 대해서 따로 또 이렇게 모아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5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수채화를 그리기 전 물감과 붓에 대한 얘기들, 간단하게 붓을 그리는 방법, 그리고 농도, 물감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칠하는 방법들, 또 색깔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이 드려져 있고요. 자, 이렇게 이제 1번부터 설명이 있는데요. 자세한 설명까지는 아닌데요. 이 그림을 색칠할 때 사용한 색들과 그리고 포인트 설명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차례에 맞게 순서대로 설명이 쭉 되어 있어요. 그럼 도안도 스르륵 살펴볼게요. 이렇게 도안을 스르륵 살펴봤는데요. 이 책은 표지조차도 수채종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표지도 원하는 물감으로 색칠해 보세요. 고급 수채화 용지로 제작했어요 라고 써있어요. 표지도 내가 꾸미고 싶은 색깔들로 색칠해서 나만의 컬러링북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통 수채화 컬러링북을 구입해보면 출판사 제본 특성상 앞면과 뒷면이 섞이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런데 이렇게 따로 컬러링북을 제작해줌으로써 앞면과 뒷면이 확실하게 그림이 올려져 있다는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만족하고요. 그에 비해 가격도 제가 보기엔 착한 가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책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림들이 이렇게 많이 복잡하게 들어있지 않아요. 이렇게 꽃 한두 송이 정도 간단하게 들어있어서 수채 초보인 분들도 그림이 너무 많지 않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 한 장씩 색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컬러링북은 딸비의 몽글말랑 컬러링북이에요. 이 컬러링북도 앞에서 보여드린 수채 컬러링북하고는 또 다른 게 이 딸비님은 사인펜으로 그리는 푸드 일러스트, 모든 작업을 사인펜으로 하세요. 제가 이 책을 받고 나서 헉 했어요. 여러분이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 비밀의 정원인데요. 이 비밀의 정원하고 사이즈가 똑같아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두께 보이시나요? 어마어마하죠. 비밀의 정원보다 거의 2배 정도는 두꺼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받았을 때 엄청 두툼하고 크다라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지금 이 딸비의 말랑말랑 컬러링북을 구입하시면 요 엽서가 증정이 돼요. 엽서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렇게 5장의 엽서가 사은품입니다. 이 엽서가 갖고 싶은 분들은 얼른 온라인 서점에 가서 이렇게 손가락을 <laughs> 구입 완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떨어질지 몰라요. 자, 이 컬러링북은 이렇게 넘기자마자 재밌어요. 작가님의 프롤로그를 이렇게 그림으로 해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딸비입니다. 저는 사인펜으로 다양한 음식과 사랑스러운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어요. 이 딸비님은 사인펜을 이용해서 일러스트를 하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른 수채 컬러링북하고는 다르게 사인펜에 관한 얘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많은 설명은 아니지만 이 책을 구입해서 색칠을 해보실 분들은 앞쪽의 내용을 좀 더 꼼꼼하게 읽고 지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떻게 사인펜을 쓰는지 또 물과 함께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목차를 보면은 안에 들어있는 그림들이 이렇게 목차와 함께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앞에 이렇게 차례 있는 그림을 보고 아, 나는 어떤 페이지를 색칠해야겠다 라고 고를 수가 있겠죠. 이렇게. 그래서 총 40가지의 일러스트가 들어있는데요. 자, 그럼 또 슬슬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도안을 스르르 살펴봤는데요. 예시 그림과 함께 봐도 아, 이걸 정말 사인펜으로 한 게 맞나 싶을 만큼 퀄리티도 굉장히 뛰어나죠. 그리고 제가 넘기실 때 느끼셨나요? 종이가 어마어마하게 두꺼워요. 거의 300g? 300g 이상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걸 사용해도 절대 지지 않을 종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책 자체도 이렇게 작은 사이즈가 아니잖아요. 그치만 예시나 도안을 똑같은 사이즈로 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다 채우려면 이렇게 좀 얼룩이 안 지게 색칠하기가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살짝 듭니다.
여기 설명 보시면 사인펜을 먼저 칠할 수도 있고 나중에 칠할 수도 있고 붓을 이용해서 번져서 사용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사인펜이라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물에 번지는 수성 사인펜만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설령 물에 번지지 않는 사인펜이라고 하면 이런 라인들을 그릴 때 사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제가 디저트 관련한 작은 수채화 컬러링북은 색칠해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외에 이런 푸드는 한 번도 색칠해 본 적이 없는데요. 이번에 이 책을 계기로 과감히 저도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세 권의 컬러링북을 리뷰해 봤는데요. 이 나의 작은 정원 컬러링북 같은 경우는 수채 종이 자체가 오돌토돌한 종이이기 때문에 유성 색연필 색칠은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나머지 이 두 가지는 이런 부들부들한 수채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채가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은 유성 색연필로 색칠해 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매력이 넘치는 컬러링북들이 과연 물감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색칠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저는 지금까지 늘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눌러주세요.